네, 양파랑 파슬리는 다져놨고요. 여기 쇠고기 간 거를 많이 사용하는데 저는 쇠고기 간 게 없어서 그냥 돼지고기 간 걸로 사용할 거예요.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양파 다진 거랑 파슬리 다진 거랑 그다음에 후추 좀 갈아주시고 소금 조금 넣어줄게요. 설탕 조금요. 참기름. 고기랑 야채만 이래 하면 좀 뻑뻑해요. 근데 저는 빵가루 조금 넣어줄게요. 그래서 잘 계란이 매끈매끈 하잖아요. 여기에 고기를 바로 붙이면 고기가 튀기면서 홀랑 벗겨져요. 그거를 계란을 한번 밀가루에 이렇게 버무려 묻혀주고요. 어, 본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고기가 잘 먹어요. 그 끈적끈적한 본드 역할을 하게끔 하는 거예요. 여기에 어, 고기를 얇게 피세요. 피시고 계란을 하나 넣고, 너무 꽉 누르면 안 되는 게 계란을 완숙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몰랑 움직여지죠. 몰랑몰랑 몰랑 하기 때문에 터져버려요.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. 이렇게 요렇게 해서 한 번 더 계란을 묻혀야 되니까 이렇게 계란이 잘 붙게끔 밀가루를 한번 이렇게 버무려 주고요. 밀가루 붙이고요. 그 다음에 계란에 한번 굴려주고요. 빵가루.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어, 떠오르자마자 바로 타요. 근데 여긴 안 타니까 이 정도면 백육십 도 정도 나오는데 어, 저는 계란은 안 익히고 고기만 익힐 거예요. 그래서 백육십 도에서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이걸 로즈마리 하나 제가 살짝 튀길게요. 기름에 향도 내지만 어, 로즈마리를 튀기면 바삭바삭 맛있어요. 이 씁쓸한 맛이라 그래야 되나요? 어, 그것 때문에 먹기가 거부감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바짝, 버터에 바짝 굽는다거나 기름에 이래 튀기면 어, 로즈마리 그 자체가 굉장히 맛있어요.
자, 로즈마리 하나 바삭 튀기고요. 그 다음에 튀김치고는 기름이 좀 작잖아요. 이렇게 굴려가면서 튀기면 되는데, 어, 가정집에서 튀김을 이렇게 튀김이 재료가 기름에 푹 잠기면 좋아요. 좋은데 그 많은 기름을 감당을 못 하잖아요. 그리고 기-, 튀김 기름은 저는 한 두 번만 쓰고 그냥 해결을 해버리는데 그 많은 기름을 어디다 보관하기는 좀 안 좋고요. 이게 좀 산화되고 그러니까 사실 안 좋거든요. 그래서 가정집에서는 이렇게 조금만 해서 이렇게 굴려가듯이 하면 기름에 대한 거부감도 없고요. 처리하기도 참 좋아요. 이렇게 살살 굴려가면서 튀겨주세요. 하나씩. 한꺼번에 세 개 넣으면 빠르기는 하는데 기름, 기름 처리하기가 안 좋고 낭비니까 그냥 조금 시간 걸려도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해주세요. 그리고 어, 이렇게 빵가루를 입히고 나면 빵가루가 남잖아요. 그 대부분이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냉장고에 보관하지 마시고요. 어, 쓴 거하고 새 거하고는 분리를 하세요. 같이 섞으시면은 곰팡이가 쓰니까 요렇게, 어, 지퍼백에 쓰고 남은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묻히고 빵가루 묻힐 적에는 빵가루가 작으면 잘 안 입혀지잖아요. 이렇게 빵가루가 여유있게 하다 보면 빵가루가 좀 많이 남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지퍼백이나 담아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시고 필요할 때마다 냉동실에서 꺼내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색깔이 노릇노릇 예뻐지죠. 빵가루 쓰고 남으셔, 남고 귀찮다고 청소하는데 빨리 치울 거라고 막 버리고 그러지 마시고요. 지퍼백에 넣어놓고 냉동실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면 돈도 아끼고, 음, 꼭 그렇게 사용하세요. 색깔이 어, 노랑노랑이 아니라 노랑, 저기 노랑노랑한 것보다 약간 갈색으로 갈 때까지 튀기셔야 고기가 다 익어요. 계란은 어, 안 익혀도 되기 때문에 고기만 익기 때문에 요 정도 잘 익었겠죠? 어, 요렇게. 식사 없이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한 끼 식사 정도는 좋아요. 이나 과저기 비타민씨나 이런 여러 가지 어, 영양소가 골고루 복합적으로 잘 배합이 됐기 때문에 요거 한 끼로도 식사가 가능해요. 그리고 배도 부를 거예요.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.
한 손으로 자르려니까 좀 힘드네요. 저기 좀 힘드네요. 잘 됐죠? 이제 이렇게 스카치에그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아마 주말 같은 날은 아마 만들고로 드시기 괜찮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